사랑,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코로나와 오미크론으로 힘든 이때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습니다. 자, 세 발자국씩 떨어져 주세요. 두 발자국 안 돼. 오미크론 때문에, 오미크론 때문에 두 발자국까지 안 돼. 세 발자국씩 떨어져 주세요. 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떨어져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어납시다. 네, 일어나야지 밥 먹죠. 그렇죠? <laughs> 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내일은 며칠이에요? 삼십일일. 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다사다난했고, 네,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죽음의 공포로 휩싸이고 또 나라가 힘들고 어려웠더랬는데, 네, 여기까지 지금까지 잘 오셨어. 잘 버티셨어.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말하는데 오셨는데 안 드릴 수도 없고 이거 왼손으로 드립니다. 예, 뭐 저기 외국에서는 왼손이 더 대우받는다는데 한국에서 왼손으로 주면 저 버릇없다고 그래. 네. <laughs> 네, 어르신들 지금까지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 영하 육 도, 영하 육 도. 그래도 아, 이렇게 아, 바깥에 나와서 햇빛도 쐬시고, 네? 예, 비타민 D도 생겨되고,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해요. 네, 여러분, 아, 또 우리가 작은 사랑이지만 밥 한 끼 함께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아, 세계가 힘들고 우리나라가 힘들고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가정도 힘들고 자손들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렇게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작은 사랑의 밥을 나눕니다. 우리 이 밥 함께 먹고 함께 견디고 함께 힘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오신 분들 도시락 두 개씩 가져가세요. 네, 두 개씩 주세요. 네, 천천히 기다리세요.